할렐루야. 오늘 이 밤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일월 십오일 주일 저녁이지요. 어, 지금은 음력으로 십이월입니다. 시기적으로는 대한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춥고 눈이 와야 할 텐데 지구 온도가 상승해가지고 극지방에도 빙하가 녹고 해수면은 매년 차올라오고 눈 대신 비가 옵니다. 그러면서 동식물 생태계의 변화가 오고 극지방에 사는 사람들조차도 먹고 살기 어려워가지고 이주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모든 상황 중에서도 우리의 구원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기후변화나 어떤 재난이나 재앙이 예견될 것 같으면 심각하면 할수록 이걸 역이용하는, 이익을 보려는 사람들이 꼭 있어요. 여러분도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그래도 주님만 바라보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흔들리지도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온 맘과 뜻 다해 주 사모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예수님, 예수님 찬양 받으소서. 예수님 찬양 받으소서. 성령 주셨네. 예수님 찬양 받으소서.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아멘. 스데반 집사님 순교 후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버니게, 이스라엘 위쪽이고 지금의 시리아 지역입니다. 또 안디옥, 터키 중부 지역이고 구브로, 아프리카 북부 지역 알렉산드리아 지역입니다. 그곳까지 아주 많이 멀리 흩어지게 됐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흩어진 곳에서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다 그랬습니다. 복음이라는 게 이렇습니다. 받으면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거, 기가 막힌 거, 인생에 둘도 없는 것 여러분 가지시거나 경험하거나 그러시면 자꾸 말씀하고 싶지 않아요? 제 선후배 목사들 중에 탈모가 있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서로 만나기만 하면 이 약이 좋고 저 약이 좋고 이거 먹어보니까 좋고 저게 먹어보니까 좋다고 그래요. 탈모만 그런 게 아니죠. 저희 나이대가 그렇죠. 임플란트도 그렇다는 거야. 임플란트도. 어떤 치과 가보니까 이게 좋고 어떤 치과 가보니까 저게 좋고 말이지. 가까운 사람들일수록 그 정보를 알려줘요. 가정주부는 살림에 대해서, 학생들은 공부에 대해서, 엄마 아빠는 자녀에 대해서, 청년은 취업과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런데 속은 거, 싸구려 이런 건 절대 말리지요. 은혜도 그렇습니다. 값싼 은혜는 말하고 싶지 않아요. 싸구려 복음은 입도 띄기 싫어요. 그런데 주님의 참된 복음이 우리 삶에 와서 내 인생에 임팩트가 생기면 삶의 변화가 일어나서 반드시 말하고 싶어져요. 그래서 본문에도 보면 스데반 순교 이후에 박해받아 흩어진 성도들도 가만히 있질 못합니다. 예? 복음 전했다가 순교까지 했는데 또 거기 가서도 또 복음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버니게, 구브로, 안디옥까지 이주해 가서도 예수님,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한국 교회사를 봐도 그렇습니다. 천팔백육십삼 년에 영국의 토마스 선교사가 캐롤라인 부인과 함께 중국 선교사로 파송을 받습니다. 그런데 부인이 평, 풍토병에 걸려가지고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이 토마스 선교사가 좀 기후가 괜찮은 데로 좀 옮겨가면 좀 자기 부인이 괜찮지 않겠냐. 그래서 먼 여행을 떠나서 좋은 어떤 선교지가 있는지 알아봅니다. 그런데 그러는 도중에 이 캐롤라인 부인이 점점 위중해지고 결국 아기를 출산하게 되는데 출산하다가 그 후유증으로 이 부인이 죽어요. 뒤늦게 돌아온 이 토마스 선교사가 돌아와 보니 자기 부인이 아기를 낳다 죽은 거야. 얼마나 죄책감이 생기는지. 그 죄책감 때문에 충격을 받아가지고 선교사지만 한동안 아무 일을 못합니다. 그러다가 중국 관공서에서 통역관으로 일하는 기회가 생겼는데 거기서 조선 사람을 만나요. 조선에 대한 비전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일 년 후에 우리 조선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한문으로 만든 성경 이백 권을 배에 싣고 백령도로 들어와서 전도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이 년 후에 토마스 선교사가 스물여섯 살 때입니다. 제너럴 셔먼호를 타고 대동강 쑥섬으로 들어옵니다. 그렇지만 그때 우리나라 대원군은 쇄국 정책을 펴는 터라 선교사 일행이 탔던 배에 불화설로 가지고 공격을 하고 모조리 체포해서 참수형을 내립니다. 그때 이 토마스 선교사는 끌려가면서 자기 품에 가지고 있던 성경책을 여관 심부름을 하던 열두 살짜리 최지량이에게 건네줘요. 이 최지량이 그 책이 뭔지 알아요? 모르지. 열두 살짜리가 무슨 한문을 읽어요. 그래가지고 자기 상전인 박영식에게 줍니다. 박영식은 그걸 그때만 해도 아무 관심이 없어서 성경책을 자기 하인처럼 머슴처럼 쓰는 최지량에게 받아가지고 그걸 찢어가지고 자기 방에다가 전부 도배를 합니다. 문쪽이니까. 도배를 할 땐 몰랐는데 어느 날 문득 보니까 일어나도 말씀, 앉아도 말씀, 밥을 먹어도 말씀, 벽에 온통 성경 말씀으로 도배돼가지고 그 성경을 그냥 조금 조금 읽다가 감화를 받아가지고 신앙인이 돼버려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한편 토마스 선교사는 이렇게 체포가 돼가지고요, 참수를 당하게 되는데, 참수를 담당한 사람이 박충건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토마스 선교사를 보니까 칼에 찔려가지고 피를 흘리면서도 살려달라고 애원도 안 하면서 이걸 받으려는 거예요. 말은 안 통해 서로. 그런데 뭘 받으려는 거야. 품에서 꺼낸 건데 뭘 받아보라는 거야. 꼭 애원하듯이 자기에게 건네는 거예요. 그러면서 죽어갔는데, 이 박충건이가 죽어가던 토마스 선교사가 준 그 책, 그 책 성경책을 가지고 와서 읽게 되어 감화를 받고 한국 최초의 장로가 됩니다. 그리고 이런 회고록을 남겼지요. 내가 서양 사람을 죽이는 중에 한 사람을 죽인 것은 지금 생각해도 이상한 감이 있었다. 내가 그를 찌르려는 순간 그는 두 손을 마주잡고 무슨 말을 한 후에 붉은 별을 입힌 책을 가지고 웃으면서 나에게 받으라 했다. 그래서 내가 죽이기는 했으나 그 책을 받지 않을 수 없어 받아왔다. 그랬습니다. 결국 이 대동강 수섬을 통해서 선교사로 들어왔던 토마스 선교사는 안타깝게 순교했지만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가 이 민족 이 나라 위에 임하게 돼서 토마스 선교사가 순교한 지 십팔 년 만에 아펜젤러와 언더우드 선교사가 들어와서 본격적으로 복음을 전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안디옥 교회도 그랬어요. 예루살렘 교회가 전략적으로 해외 선교를 하기 위해서 무슨 애써서 개척한 교회가 아닙니다. 스데반 순교 이후에 각처로 흩어진 성도들이 자기 처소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사람들이 돌아오고 그들 중심으로 안디옥 교회가 형성되게 됩니다. 시간적으로 보면은 베드로가 가이사랴에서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한 시점보다 더 앞서요. 그러니까 이게 성경은 기록이니까 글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쓰면 입체적으로 쓸 수 없으니까 사건 중심별로 이 사도행전이 쭉 기록됐기 때문에 시간 연대별로 된 게 아닙니다. 그래서 가이사랴에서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고 있던 그보다 훨씬 앞서서 이 안디옥에는 이런 일이 막 벌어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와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이방인에게도 성령을 주신다는 사실을 사마리아 땅과 가이사랴 땅에만 보여주시는 게 아니라 익명의 성도들, 이름이 없는 분들, 믿는 믿음의 사람들, 심령의 불을 가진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복음이 계속 퍼쳐나가도록 하나님은 그들을 민들레 홀씨처럼 쓰셔가지고 이것저것 복음이 번져나가게 하시고 드디어 교회가 안디옥에 생겨나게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도 야고보를 위시한 예루살렘 교회는 이 때를 놓치지 않고, 이 하나님이 이루신 이 때를, 이 때를 놓치지 않고 바나바를 파송하게 됩니다. 마치 요나가 바다에 던져질 때 큰 물고기를 하나님이 그 시간에 예비하시고, 요셉이 구덩이에 빠졌을 때 미디안 상인이 바로 그때 지나가게 하셨어요. 동방박사들이 아기 예수를 경비하고 돌아갈 때 그 위험을 피해 돌아가게 하셨듯이 하나님이 일을 행하시고 이루실 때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역사가 얼마나 놀라운지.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걸음이 빠르다고 해도 하나님이 더 빨라요. 우리가 달려가는 듯해도 하나님이 우리보다 앞서가세요. 그래서 우리 주님 바라보고 가면 된다는 얘기예요. 오늘 이 밤에 나오신 여러분들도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시고 여러분 앞서 가신 줄 믿으시고 주님 바라보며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복음성가 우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몇 쪽인지 모르겠네요. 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제가 적어왔는데 쪽수를 빠뜨렸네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십이 쪽인가 그런 것 같은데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요. 주님 뜻을 믿기 때문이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사랑해요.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요.
언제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 우리가 함께 높이며 주를 찬양해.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요. 주님 뜻을 믿기 때문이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사랑해요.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요. 언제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 우리가 함께 높이며 주를 찬양해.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한편 예루살렘으로부터 안디옥으로 파송받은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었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다 그랬습니다. 그러자 안디옥 교회는 더 크게 부흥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죠. 하나님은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여러분을 통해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런 바나바가 말이죠, 사람들을 이제 막 세워나갑니다. 특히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메섹에서 만났던 심령이 뜨거운 바울을 증거하는 거예요. 당시에는 다른 기독교인들은 바울을 박해자라고 비방하고 상대를 안 했습니다. 또 유대교인들은 변절자라고 죽이려고 하고, 이 바울이 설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나바가 다소로 내려가서 바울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만나서 격려하고 안디옥으로 데리고 올라와서 사람들에게 소개했어. 그리고 복음의 동역자가 되게 해요. 그리고 나중에는 어떡하냐? 바울을 앞세우고 자기는 뒤로 물러납니다. 참 바나바 대단한 사람이에요. 군대로 말하면 바나바가 분명히 선임자고 바울은 후임자입니다. 그런데 이 바나바는 주의 일을 독점을 안 해요. 다른 사람을 세워주고 자기는 낮춰버려. 그러니 교회가 돼. 교회가 부흥이 되더란 말이에요. 여러분, 교회마다 문 앞에 걸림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목사가 걸림돌이 되는 수도 있지만 평신도들도 걸림돌이 돼. 자기를 안 낮춰, 못 낮춰가지고. 그러니까 이 바나바가 자기를 누그러뜨리고 바울을 이렇게 세워주게 될 때, 야, 사람들이 감동을 받는 거예요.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다. 찐 그리스도인이야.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야. 그렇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붙여주게 됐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도다. 아멘. 옛말에 망설이는 호랑이는 벌보다 못하다고 그랬어요. 아니, 호랑이가 말이지 망설이기만 하고, 에? 뛰지도 않고 걷지도 않고 사냥도 안 하고 웅크리고 있으면 쏘는 별, 벌보다도 못하지. 바울이 그랬단 말이지요. 바울이 무슨 그 큰 그릇이면 못해. 꼼짝달싹 못하고 이빠진 호랑이처럼 그렇게 있었는데요. 근데 바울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던 게 디딤돌이 없는 거야. 딛고 일어설 뭐가 있어야지. 자기를 끌어당겨주는 어떤 기회가 있어야지. 네트워크를 다 잃어버렸는데, 자기가 살아왔던 과거의 모든 사람들 인간관계가 다 단절돼 버렸는데 어디를 어떻게 나서요. 그런데 이 바나바가 말이죠, 자고 우면하고 있던 이 바울을 만나가지고 이야기하고 들어주고 일으켜 막 세워줘요.
여러분, 요즘 우리가 사는 세상이 어떻습니다? 예? 네 거도 내 거, 내 거도 내 거 아닙니까? 양보가 없는 시대 아닙니까? 양보는 둘째치고 의리도 없지. 예? 근데 바나바는 그렇지 않았단 말이에요. 막 세워주고 자기는 낮춰. 교회가 부흥하려면 이런 바나바 닮은 그런 분들이 많이 계셔야 돼요. 제가 알기로는 오늘 저녁에 나오신 분들은 다 그러신 분들이 참 감사해. 여러분 또 겸손하셔가지고 아멘도 잘 안 하시네. 하여튼 우리 금암제일교회는 바나바처럼 이렇게 쓰임받아서 훌륭한 바울 같은 인재가 다음 세대를 이렇게 이끌어가는 그런 역사가 있어서 우리 금암제일 계룡뿐만 아니라 대한민국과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 세계 중에 인류 속에 나타내는 그런 하나님의 축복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쓰실 줄 믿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백구십일 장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기쁨 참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이렇게 안디옥 교회가 막 부흥하니까요, 안디옥 교회에 이렇게 부흥 소문이 막 퍼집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있던 기독군들 말이죠. 기도하는 사람들, 뜨거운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막 가만히 앉는 거지. 안디옥 교회에 와서 막 영적인 지원을 하고 막 힘을 내고 막 함께 막 이 안디옥 교회가 더 부흥하게 뒤에서 막 이렇게 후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분들 중에 아가보 선지자라는 한 선지자가 있었는데 이 안디옥 교회를 방문해가지고 기도하다 큰 감동을 받고 예언을 합니다. 어떤 예언을 하는 거니? 장차 큰 흉년이 있을 거라. 우리.
그래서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한 내용이 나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정말로 아가보의 예언대로 로마의 네 번째 왕인 글라우디오 때에 큰 흉년이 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흉년과 환난에 대해서 알게 하시는 이유는 몇 가지 목적이 있지요. 첫째는 자연 만물은 하나님이 주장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서우두에서도 그랬잖아요. 기후변화가 오고 뭐 어떤 일이고 저떤 일이 있어도 이 세상은 누가 주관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주관하세요. 무슨 재난이 있고 막 이러면 꼴뚜기들이 막 같이 뛰어요. 특히 이단들이 얼마나 사람들의 불안 심리를 이용하는지 몰라요. 이 세상은 그러나 하나님이 주장하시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재난이라는 건 우연이라기보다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어려울수록 주님 앞에 기도하고 회개해야 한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이런 어려움들이 미리 예고되고 예언될 때는 슬기롭게 준비하고 대처해야 된다는 뜻이지요. 그러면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런 재앙을 앞두고서 어떻게 했습니까? 또 그리고 이런 재앙을 만날 때 어떻게 이 어려움을 이겨나갑니까? 그들은 비록 흩어져서 믿음 생활을 하고 멀리 떠나 있는 형제들이지만 어려울수록 극심한 어려움이 온 이 재난을 피해가지 못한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힘을 다하고 한 마음이 돼가지고 그들을 지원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그 어려운 때 더 절실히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예루살렘 교회의 교우들은 대부분 가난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날품팔이, 수공업자, 농사짓고 가축을 먹이고 바닥 생활하는 평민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 경제적으로는 약해요. 거기다가 흉년이 오고 이 재앙이 닥치니까 다 쓰러집니다. 그럴 때 외부에 있던 이 안디옥 교회, 그 다음에 저 마게도니아에 있는 교회들, 이런 교회들이 막 힘대로 부조를 합니다. 자기 능력에 따라서 작정하고 형편대로 힘대로 정성껏 헌금을 내가지고 이 어려움을 이겨내요. 여러분, 이렇게 어려운 때에 함께하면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요즘 우리 불황, 경제위기, 예, 저성장, 뭐 여러 가지 우리 말들이 있지만 이런 때도 믿음의 사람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된 사랑으로 함께 서로 의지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나가면 얼마든지 이거보다 더 더한 어려움, 이 성경 초대교회의 흉년의 때도 이걸 돌파하고 이겨냈는데 지금은 이기고도 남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금암제일교회도 어려운 때일수록 주님 앞에 더 놀랍게 쓰임받아서 하나님 앞에 주의 은혜와 축복과 영광과 덕을 끼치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오늘 이 밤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각별히 들어 쓰셔서 주님의 놀라운 등대처럼 이 시대에 사랑하는 우리 금암제일교회 교우 한 분 한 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